달바글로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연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6월 18일 이제 달바글로벌 관련해서 간단하게 이제 키포인트 하나만 잡고 가보려고 합니다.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오늘로 상장한 지 딱 18일째 되는 신생 종목이에요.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인데 상장 초기부터 어느 정도 꾸준한 관심을 이어받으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KBT 관련해서 이제 가장 핫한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이제 입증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표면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이렇게 수급적인 부분이 정말 빵빵합니다. 주체를 가리지 않고 지금 수급적인 부분이 계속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연기금 쪽이랑 이제 사모펀드 쪽 같은 경우, 근데 외인이나 기관, 금융투자, 모든 부분에서 거의 풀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주목해서 볼 부분이 있죠. 그리고 저는 이 매수량, 매수, 또 이제 거래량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중요점을 갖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 부분을 다시 말하면 시장에서의 이제 관심이라고 저는 바꿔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서의 관심이라고 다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인 펀더멘탈 같은 경우에도 기업적인 어느 정도 단단함 자체가 다른 신상 기업들보다는 이번에 이제 상장한 기업들보다는 굉장히 두드러지게 안정성이 확보된 상황에서 출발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 프로그램 쪽도 한번 잠깐 보고 가게 된다고 하면은 크게 볼 거는 없는데 이미 어느 정도 이제 종목별 투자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현재 그 상승에 있어서 비례하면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이제 키포인트죠. 키포인트가 뭐냐면, 그래 좋은데 여기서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매수해도 되냐?
매수해야 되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지겹도록 말씀드린 건데 저희는 장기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단기로 갑니다. 단기로 가고 저희의 이제 목표는 여기 매일 하루에 3%에서 5% 정도, 하루 한 종목 정도를 매매하면서 계속 수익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갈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늘 3%, 내일 뭐 2%, 내일 5%, 뭐 그리고 뭐 한 4일 후에 뭐 한 2% 정도, 이렇게 꾸준히 하루하루 일주일에 5일이죠. 한 4일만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간다고 하더라도 벌써 이렇게 한 10%의 수익을 쌓아가는 겁니다. 물론 5일 중에 하루 이틀 정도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정도 이렇게 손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왜냐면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꾸준하게 그런 과정 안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 첫 번째 목표라는 거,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시 말해서 다시 그래서 현 시점 한 17만원대까지 올라왔는데, 17만원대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뭐 그렇게 저한테 여쭤본다면, 저라면 그 대신 여기서는 어느 정도 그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잡는다는 조건 아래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한 매수가 대비 한 마이너스 한 3% 이내로 잡고 간다는 포인트 아래 저는 17만 7천원 이상 그리고 18만원 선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 뭐 그 이상, 앞으로 뭐 한 달 뒤 이런 건 저는 모릅니다. 예, 그런 식으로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는 능력도 없고요. 그리고 그렇게 매매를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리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매매를 저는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바글로벌 관련해서 아주 짧게 키포인트만 알아보고 왔는데요. 내일도 더 좋은 종목으로 이제 찾아뵙고 이제 꾸준하게 수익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